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은 저희의 힘이 되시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붙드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이 나의 힘이시니 오늘도 모든 일이 주의 뜻 안에서 잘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믿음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때로는 풀리지 않는 문제와 막막한 현실 앞에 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박국의 고백처럼 비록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저희의 기쁨과 소망이 주님 안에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저희의 발을 사슴과 같이 가볍게 하시고 넘기 힘든 언덕도 주님의 손으로 뛰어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의 일상 속에서도 주님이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마음에 평안을 주시고 작은 일에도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어진 일들 가운데 주님의 지혜를 더해 주시며 만나는 사람마다 사랑과 친절로 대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저희 가족 모두에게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하시고 서로 이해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가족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육체의 피로와 마음의 근심이 사라지고 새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손을 통해 일하게 하시고 수고의 열매를 거두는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물질을 주실 때 탐하지 않게 하시고 받은 것으로 나누며 베푸는 기쁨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재정의 문을 여시되 그것이 주님의 뜻 안에서 사용되게 하시고 감사로 채워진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주님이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사랑이 묻어나게 하시고 상대의 마음을 위로하며 평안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누군가를 판단하기보다 이해하게 하시고 분노보다 용서를 택하게 하시며 언제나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좋은 일들만 있을 줄 믿습니다. 걱정보다 믿음을, 두려움보다 소망을 선택하게 하시고 모든 길 위에 주님의 손길이 함께 하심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터에서도 가정에서도 사람들 사이에서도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하루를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모든 순간을 인도하시고 저희의 발걸음을 평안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